안녕하세요, 이 작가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공부를 시작해야 되겠죠, 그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에 있는 한, 어, 어, 천오백, 댓글이 천오백 개가 넘었어요. 그죠? 빨리빨리 해야 되겠어요. 그죠? 비가 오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집에서 공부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그죠? <laughs> 어제 한 지점 이후부터 한번 해드릴게요. 음, 아가방 했고, 캠시스도 했죠. 대덕전자. 이거 어제 다 한 내용 같은데. 원까지 했나요? 대상, 휴젤, 엠엑스. 음, 여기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제 그 아메, 아모레 퍼시픽까지 한 거 맞죠? 제 기억이 맞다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가장님의 에스씨엠 생명과학 해드릴게요. 그 뇌질환 그 뭐야 치료제 임상한다고 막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바이오 있잖아요. 약해요. 기관들이 일단 수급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기관 수급이 안 붙으면은 탄력이 붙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고객 예탁금이 오늘 기준으로 육십이 조거든요. 현재 개인의 힘만으로 끌어올리기는 힘든 지점이에요. 이거 육십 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바이오 쪽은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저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미니문이 감사합니다. 송송님의 올릭스, 얘 왜 그럴까요? <laughs> 올릭스 마찬가지잖아요. 이쪽 그 알엔에이로 이제 신약 개발하는 곳인데 바이오 쪽은요 대부분 비슷할걸요. 제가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그냥 십일, 십이 그 돈 가장 많이 시장에 풍부할 때 십일, 십이 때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계단식으로 거의 다 이렇게 차트 빼고 있을걸요. 바이오들 안 봐도 너무 뻔해요 진짜. 그래서 요게, 요게 지금 현재 이제 시장 그 뭐야 성격을 잘 대변해주고 있는 차트다 이렇게 보는데 바이오들이 다 그 피해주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어, 성장주에서 실적주로, 실적 개선주로 다 넘어가는 추세예요 지금. 그 흐름을 역행하시면 안 되겠죠. 그쵸? 바이오는 빠르게 어, 그 정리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웬만한 기업은 다 가기 힘들 거예요 지금. 전주 영감님의 아이에스씨는 왜 우세요? 아이에스씨 좋은데 그 테스트 소켓 만들죠. 반도체 테스트 소켓 만들고 있고요. 테스트 공정에서 쓰이는 소모품이에요. 요걸 껴가지고 테스트 하거든요. 좋습니다. 최근에는 아이에스비라 그래서 번인 소켓도 하나 또 만들었죠. 단자 손상을 좀 최소화하시고, 하, 시키고 그 다음에 고온이랑 그 다음에 고전압에서도 좀 안정적으로 검사할 수 있게끔 해준다, 뭐 그런 취지거든요. 조, 내용 좋을 건데요. 이게 이만 원 초반에 붙을수록 사시면 됩니다. 괜찮은 기업이에요. 고점에만 안 사시면은 크게 물릴 자리 없는 기업입니다. 그 다음에 쫑알님의 MP한강, 미스터피자 위험하죠. 여기 실적 안 좋잖아요. 예전에 상폐 그 뭐 심사까지 갔었어요. 한 몇, 이, 삼 년 됐나? 근데 거기서 간신히 탈출했었죠. 그래서 실적 개선이 잘 안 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거기 어디야, 대산포크 인수해가지고 이제 그 뭐야 재무 구조를 이제 이쪽으로 그 육류 사업까지 이제 시작하면서 좀 개선해 나가겠다라는 의지는 봤는데요. 실적이 개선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위험하다고 보셔야죠. 가급적이면은 빠져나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상폐 심장, 상폐 심장이란다. 상폐 심사 들어갔다는 거는요, 재무적으로 좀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유니맘님의 두산은요, 두산 쪽은 두산 인프라코어나 그 다음에 어디야, 두산중공업, 자, 이쪽이 조금 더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두산 자체는 조금 탄력이 약할 것으로 좀 보거든요. 그래서 그쪽 한번 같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소스구트님의 나노씨엠에스, 지난 시간에 저 공부시켜준 기업이잖아요. 그죠? 제가 잘 몰라가지고 검색했었는데 되게 독특했죠. 무슨 특수 물질 가지고 위조 지폐를 잡아낸다 그런 맥락이었잖아요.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해 우리나라 위, 오, 그 오만 원권 위조 지폐가 삼백 장도 안 나왔어요. 일 년 동안. 엄청 적은 거거든요, 이거면. 그리고 한번 찾아보세요. 뚜렷하게 십 년 동안 하얀 곡선 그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보안 물질 시장 쪽으로는 좀 쉽지 않은 그 추세다라고 보는데, 자, 이쪽 산업을 제가 조금 말씀을 정리해서 드려보면요. 일단 보안 소재 자체가 기술을 개발하고 요걸 가지고 특허를 출원하는 데까지 텀이 엄청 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이거 실적으로 내기까지가 되게 노-, 장벽이 높아요. 좀 그 정도는 이거 알고 계시죠? 가지고 계셨다면. 그래서 근데 이제 한 가지 뭐가 있냐면, 한 번 특허를 내가지고 공공기관하고 계약을 딱 맺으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길게 가져갈 수는 있어요. 약간 공무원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사업 방향성까지 제가 아주 깊숙하게 이 기업에 대해서 공부해본 건 아니고 그냥 지난 시간 정도에 본 거 정도라서 더 깊이 말씀드리긴 힘들겠지만, 위조 지폐 쪽으로만 본다면은 힘들 거예요. 한계가 좀 극명해 보이고요. 근데 그것만 하지는 않겠죠. 회사인데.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 해외 시장은 아직 구조적 그 취약점이 굉장히 뚜렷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수출 쪽이라면은 저는 긍정적으로 본다고 그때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뭐야 제 옛날 유학 시절 그때 얘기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는데요. 자, 그 밖에 이제 예견을 좀 해본다 그러면요, 위조 문제가 종종 드러나고 있는 산업들이 있거든요. 어디 있죠? 뉴스 좀 자주 보신 분들 아시죠? 카지노 쪽, 그리고 그 화장품이나 의약 쪽의 성분 복제 문제, 요쪽으로 만약에 이 사업 그 방향성을 가지고 간다고 하면요, 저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게 봅니다. 아시겠죠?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요, 그 단기 주가 흐름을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그 얼마, 경험이 얼마 없잖아요. 자료가 그 누적된 자료가 없는데 이걸 통해서 어떤 근거를 살펴봅니까? 그죠? 결국에는 이제 사업 그 방향성 그리고 기업 분석을 통해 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되는 그 기업군이거든요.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해주세요. 아시겠죠? 저 많이 가르쳐 주시고요. 하셔가지고 덕분에 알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장난 아니라 꼭 좀 제 차트 한번 볼까요? 나노 씨엠에스죠? 음, 차트는 뭐 그냥 이 정도면은 하향 곡선이라고 하기보다는요, 그냥 횡보 정도로 보셔야 되겠죠. 그죠? 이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해서 만 칠천 원 후반까지도 이렇게 갔는데요. 그냥 뭐 하향 곡선이라고 표현하긴 조금 그렇고요. 그 지표 자체가 얼마 안 돼요. 지금 상장한 지 워낙 얼마 안 돼가지고, 어, 기관에서는 투신이 좀 잡고 있네요. 요거는 긍정적이에요. 투신이 잡고 있다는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개인이 물량을 좀 냈네요. 요 수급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저는 한번 보시죠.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마이웨이님의 엔에이치엔은 함께 말씀하시는 거죠? 카카오 의장님, 김범수 의장님이 말, 그 만드신 기업이잖아요. 예전에 그 한때 네이버랑 합병했다가 분리해가지고 재상장했죠. 이천 년대에 그 아이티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거의 이제 퍼블, 퍼블리싱 쪽으로 많이 했는데 이제는 자체 개발 쪽으로, 특히나 이제 모, 그 모바일 쪽으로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개, 요 개념은 아시죠? 개발 업체들은요, 게임을 만드는 회사고요. 퍼블리싱은 그 게임을 만든 걸 가지고 유통해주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유통에서 이제 개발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글쎄요. 그 메가히트를 하나 딱 쳐줘야 그때부터 이제 탄력을 좀 받는데 최근에 딱히 이슈가 없이 좀 조용했죠. 예전에는 진짜 잘 나갔는데, 그죠? 그래서 하, 그 매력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지켜보시죠. 제가 주가는 볼까요? 아, 별로 탄력 없었을 것 같은데 조용했잖아요, 그냥. 그죠? 음, 그냥 심심했네요. 그죠? 그냥 심심한데 뭐 약간 뭐 칠만 원 초반대 가서 반등 주고 뭐 팔만 원 초반까지 갔다 내려오고 막 그걸 반복했네요. 그죠? 한번 아, 지켜보기에도 애매하고 저라면 갈아탈 것 같아요. 그렇게 매력이 있어 보이진 않네요. 기회비용이 너무 아쉽잖아요. 그죠? 자, 제가 다 부정적이라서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종목 분석을 좀 이렇게 같이 의견을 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그 가지고 있는 차, 그 뭐야, 계좌 가운데서 골칫덩이기 때문에 저한테 말씀을 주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 제가 부정적이라서 부정적으로 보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거 그 짚어드리고 갈게요. 몇몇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제가 mega super ultra holding 막 외치잖아요. 그죠? 그런 기업들도 있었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진원은 희망이 있을까요? 없죠.
딱히 없어 보입니다. 갈아타시죠. 그리고 레드가 좋아요님의 섹시한 이 작가님, 에프엔에프는 의료 쪽은 들고 가셔요. 그냥 그 미국 의료, 그 다음에 뭐야 오이엠 쪽, 요쪽 지표 제가 회복 국면으로 꿈틀거린다고 언제 시향으로 적어드렸죠. 좀 시간이 지나면 국내 쪽으로도 신호가 좀 올 겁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요. 보죠. 하이 하이 암소님의 올리패스는 바이오 신약 쪽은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환경이 뭐냐면요, 뭐 하나 실패했다 그러면은 뭐 하면서 세게 쳐버리고, 만약에 뭐 하나 잘했다 그러면 아 그래? 그냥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바이오 시장 자체가 시장에 돈도 없고 성장주에서 실적 개선주로 다 옮겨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조금 벗어난 영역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금 위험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돈설럼 <laughs> 섹시하다 정말. 그죠? 초초주리님의 한농화성, 한농화성이요. 요거 할 말이 좀 많은데, 전고체 배터리에 그 배터리에 전해질을 개발하거든요. 배터리에 전해질을 개발합니다. 그래서 자, 화제가 되고 있죠. 지금 전고체 배터리 화제되고 있잖아요. 폭스가, 폭스바겐에서 한다 그러니까요. 그죠? 요게 뭐냐면요, 기존에 양극하고 음극하고, 이거 그냥 한번 그려드릴게요 제가. 자, 이차 전지 배터리 뜯어보신 분 있으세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양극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음극이죠. 요게 분리막이거든요. 요게 분리막. 그리고 전해액이 들어가죠. 여기 전해액. 그래서 배터리의 사 대 요소라고 하잖아요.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그죠? 그래서 기존에 양극과 음극 사이에 이온을 절, 전, 그 전달하는 물질이 전해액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양극재는요, 이차 전지의 용량이나 그 다음에 출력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어디서 하죠? 에코프로비엠, 뭐 엘엔에프 그런 데서 하죠. 그죠? 음극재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양극재에서 나온 리튬 이온을 보관하고 방출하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포스코케미칼이나 그 다음에 어디야, 에스케이머티리얼즈 그런 데서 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사이에 요 분리막 뭐냐면요, 자, 요게 뭐냐면 양극하고 음극이 섞이지 않게 일단 막아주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섞이지 않게 막아주고 배터리의 안정성을 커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미세 구멍으로 그 리튬 이온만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분리막 어디서 하죠? 피엔티나 그 다음에 유에스티 이런 데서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요 전해액이 가지고 있는 역할은 양극에서 음극에서 나오는 그 리튬 이온을 보관, 그 이동을 돕는, 보관할 수 있도록 그 이동을 돕는 역할을 해주는 게 요 전해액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솔브레인이나 뭐 천보나 이런 데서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이제 여기 어디야? 한농화성에서 지금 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의 전해질 개발은 그럼 뭐냐? 자꾸 이제 기존 그 전기차에서 화재가 나잖아요. 자꾸 불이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외부 온도와 충격을 막아주기 위한 형태로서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한다. 요게 이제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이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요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그 전고체 배터리의 전해액을 여기서 하는 겁니다. 길죠? 여기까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 그래가지고 그 기업이 그런 기업이에요. 황화물 계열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자, 지금은 폭스바겐과 그리고 브이에스 그 기존에 이제 개발하던 모든 업체들 간의 전쟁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누가 과연 맞았는지 누가 옳았는지는 시간이 좀 흘러봐야 알겠죠. 그죠? 저라면 폭스바겐 발로 시세 딱 크게 줬을 때 뺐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일단 팔고 다시 봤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 이후에 폭스바겐 재료 보고 들어가셨으면은 무조건 늦죠. 정보라는 게 진짜 빠르게 돌거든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보다 진짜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그 정보 듣고 들어가시면 거의 무조건 늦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가령 무슨 하, 언제였지 제가? 구월 달이었나? 구월, 작년 구월인가 언제 뭐 제가 이거 공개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아무튼 그 좀 그 이런 거 말하면 안 되겠죠? 아무튼 그 정부 쪽에 어떤 자료가 한번 노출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튼 어떤 부서, 부서에서 노출이 돼가지고 제가 이거 원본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저는 대, 제 딴에는 이게 원본이었고 아직 오후 두 시 발표였거든요. 정부에서 두 시 발표였는데 제가 그 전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빠르구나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침에 들어가려고 딱 들어갔었는데 이미 그때도 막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바가 많았습니다. 그렇지, 그럼 그렇지. 나한테 자료가 왔을 정도면 이걸 뭐 그 관계자, 내부 관계자 분들은 그 가족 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싹 다 돌아갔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좀 강하게 가졌던 적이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있잖아요. 정보라는 게 그렇습니다. 매번. 아무튼 뭐 이거 뭐 한농 화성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고체 쪽 하신 그 전고체 전해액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가져가실 거면 길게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다음에 자, 로우슈님의 기아차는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팔만 원 초반대 그때 고민 올려주셨을 때 그 초반이면 싸다 그랬잖아요. 실적 잘 나올 거다. 실적 실제로 잘 나왔잖아요. 현대기아 쪽 모두 다 미국에서 역사적인 수출 기록했잖아요. 어제. 그죠? 시세 조, 잘 줬을 텐데. 그 다음에 대림건설은 좋아요. 보유하시죠. 대림이나 지에스나 현대 쪽 다 가져갈 만한 상황입니다. 지금.
선거 직전에 조금 흔들릴 수 있는데 매수 타이밍이라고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건설은 좀 견조하게 갈 가능성이 높은 환경이에요, 지금. 그리고 자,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지배구조 변화한다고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잖아. 에스케이텔레콤하고 하이닉스하고 다 껴가지고 인적 분할할 거 하고 물적 분할도 같이 동시에 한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배구조를 이제 개선시킨다는 그런 필자인데요. 음, 그만큼 먹을 만한 게 있다고 본 거죠, 이 회사 자체에서. 그래서 지켜보시죠. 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 작년 연말에서 연초에 기관하고 외국인이 제일 많이 담은 대형주예요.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이제 차익 실현을 좀 내면서 삐끗하긴 했을 텐데요. 어, 지금 얼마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뭐 한 삼십만 원 초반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갈 겁니다. 최근에 그 씨에프디 외국인 그 매도 많이 잡혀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월 일일 지났으니까요. 매도 압력이 좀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좋게 봅니다. 에스케이텔레콤도 마찬가지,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대형주 반도체 가운데서 top pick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먹을 자리들이 좀 보여요. 아시겠죠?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다 대형주 괜찮은 종목 들고 계신데 왜 웃으세요? 무조건 울고 보시는 거죠, 그죠? 아, 울지 않으셔도 되는데 왜 그러시죠? 그 다음에 자, 볼게요. 진찐이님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괜찮습니다. 그 엔터 삼 사 중에서 제일 상대적으로 저는 매력도 높다고 보고 있고요. 많이 해먹었어요. 제가 여기 사만 사천 원 구간에 들어가면 필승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만 원 초반대 붙을수록 팔아버리고 요 사팔사팔을 좀 많이 했는데요. 어, 횡보가 좀 길죠? 그죠? 그래서 요 제가 했던 요 전략 그대로 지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죠? 경기회복 국면으로 확실히 접어들면 탄력을 좀 받을 겁니다. 현재 매출이 지금 반쪽, 그 반토막 나 있잖아요. 반, 반쪽짜리 매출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좀 기다려 보시죠. 그 다음에 안녕 부엉이님의 타라, 티라유텍 말씀하시는 거죠? 전고점 뚫고 윗매물이 없으면 더 갈 줄 알았는데 훅 떨어지더라. 답답한 움직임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쪽은요, 여기 어디야, 저기 위에 에스케이에서 지분 여기 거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물류 로봇, 모빌리티, 스마트 팩토리 그쪽이잖아요. 성장 산업이고 여기가 아마 이 업계에서는 최초로 아마 상장한 기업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기업은 길게 보셔야죠. 단기 시세로 보셨을 거면 예전에 언제야, 최근에 스마트 팩토리 한참 핫할 때 그때 빼셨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길게 보셨을 거면은 쭉 길게 가져가셔야 돼요. 실적도 뭐 견조하게 나왔는데 왜 그러세요? 답답한, 그 답답한 움직임이라는 것은요, 그 주주분들의 약간 소망사항 같은 그런 거죠. 기업의 주가는 결국에는 실적에 비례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잠깐 주가 좀 살펴드릴게요. 지금 정확히 상황을 몰라가지고.
음, 맞네요. 자, 같이 봐드릴까요? 아이고, 이게 잘 안 움직여서 제가 잘 이쪽으로 안 빼는데요. 이게 <laughs> 컨트롤이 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모니터간에 제가 못하는 건지. 아이씨. 예, 볼게요. 자, 볼게요. 이때 막 시세를 냈잖아요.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가 한참 핫할 때거든요, 이거. 그러면은 단타로 보셨으면 이때 그냥 빠지셨어야죠. 그죠? 그리고 지금 주가 보면은 괜찮게 견조하게 계속 그 전고점 돌파하면서 가고 있잖아요. 그죠? 흐름 괜찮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좀 길게 느긋하게 보셔야죠. 주가가 여기서 전고점을 다 뚫, 다시 한번 뚫고 신고가를 낸다는 것은 주부, 주주분들의 그냥 희망사항인 거고요. 결국에는 요 기업이 이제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보여줘야 되겠죠, 뭔가를. 그죠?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갈 거란 말이에요. 이거보다 더 만약에 지금 막 주가 제가 이거 정확하게 계산 안 해봤지만 만약에 한 요 정도가 적정 주가 수준이라고 한다면 요만큼은 그냥 기대치를 반영해서 올라간 것 뿐입니다. 그래서 결국 주가는 실적에 맞춰서 딱 반응하게 되어 있거든요. 조금 더 보시죠. 그래서 그 향후 미래까지 가져갈 수익을 기다리, 기다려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성장산업은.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신고가를 내고 가려 그러면 그 신고가에 걸맞는 실적이 증명이 돼야 되겠죠. 차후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봉준주맘맘님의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나 뭐 우선주나 똑같습니다. 여기는 <laughs> 뭐 그 뭐야 고점이라고 하셨는데요. 고점이라 할 게 있어요. 여기 그냥 거북이, 완전 거북이잖아요. 느림보 투자하셔야 되는 기업이고 상대적으로 느리지만 안전하죠. 그죠? 그냥 위험할 것도 없어요. 여기는 보나마나 뻔하고, 다만 이제 기회비용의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럼 이렇게 하죠. 일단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더 좋은 기업을, 씨제이제일제당보다 더 좋은 기업, 시세를 좀 더 빨리 낼 수 있을 만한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먼저 확신을 가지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바깥 하시죠. 그 탄력이 좋은 기업으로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걱정이 드는 기업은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동키호테님의 오로스테크놀로지 지난 시간에 제대로 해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그 써니님께서 말씀 주셨네요. 요거 보셔야 더 정확한 그 답 얻으실 수 있고요. 제가 딱 그 짚어서 드렸었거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보호예수 물량이 지금 끝물로 가고 있어요. 거의 다 풀린 걸로 보고 있고요. 쭉 지켜보시죠. 뭐 천천히 모아서 좀 길게 들고 가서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좀 신선한 종목이거든요. 괜찮습니다. 기업 내용 좋게 봅니다. 저는요. 그 다음에 행복하고 건강하자님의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은 하, 글쎄요. 조선업이 지금 괜찮은데요. 저라면은 음, 한국조선해양이나 아니면은 에이치에스디 엔진 쪽으로, 그쪽으로 볼 것 같습니다. 그쪽이 좀, 좀 더 괜찮아 보여요. 아시겠죠?
그리고 소소한 개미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렌지 삼님의 남선 알미늄은 안되죠. 이거 누구의 강력한 정치 테마주잖아요. 완전 망가졌어요. 그냥 기업 자체가 지금 정치 테마로 엮이면서 작년부터 지금 완전 망가졌어요. 그냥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곰앤똥님께서의 조아제약도 안 돼요. 이거 위험합니다. 피하시고요. 그 다음에 럭키디님의 위지트, 위지트 아니요. 제가 좀 처음 그 본 것 같아요. 아, 위지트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업 자체로는 이 위지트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실적이나 그런 기업 내용 가지고는 얘기할 게 없고요. 비트코인으로 그냥 잘라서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잘 가-, 주지 않았을까요? 잘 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라면은 그냥 급등 줄 때 정리해버리는 쪽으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쪽에서는 비덴트를 좀 괜찮게 봤었어요. 최근에 흐름을 못 봤는데요. 근데 저는 뭐 테마주는 철저하게 들어가더라도 제가 아주 조용히 단타로만 치고 나오기 때문에 절대 공유 안 드리거든요. 그 자신 뭐라 그래야 되지? 케어해줄 만한 자신이 제가 없어가지고 이쪽은. 다음에 프라이드 키친님의 삼천당 제약도 그쵸. 어, 써니팡님 정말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그, 그, 그 뭐지? 공부 이렇게 적어, 적으시면서 하실 거면 그 뭐지? 그 사진 좀, 좀 부탁드릴게요. 사진 많이 공유 좀 해주세요. 그래야 서로 다 편하니까요. 그죠? 시간 나-, 절약할 수 있잖아. 서로 서로. 그죠? 다음에 익절 여신님의 현대상사 괜찮아요. 현대상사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들고 가세요. 화학, 선박, 철강 막 그쪽 종합 선물 세트잖아요. 그죠? 다 업황 지금 전부 다 좋은데 왜요? 좋을 것 같습니다. 웃고 계시네요. 그죠? 딱 댓글만 봐도 분위기를 알 것 같아. 그 다음에 림투닝님의 대동스틸도 괜찮아요. 철강 좋은데요. 왜? 왜 우세요? <laughs> 무조건 일단 물고 보시는 거죠. 그죠? 물릴 자리도 없을 건데 철강은 오래된 주주시라면 좀 기다리셔야 될 거고 이렇게 왔으니까. 근데 최근 주주시라면요 뭐 잠깐 흔들릴 수 있지만 괜찮습니다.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믿는다 나를님의 F, 에이에프더블유 이거 말씀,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F, 여기 잠깐만요. 제가 검색, 요거는 검색을 한 번만 해보고 올게요. 제가 이거 좀 가물가물 하거든요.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검색 찬스 W. 음, 네, 기업 내용은 기억이 나는데 일단 주가를 한번 살펴보죠. 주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를 넘겨두고 잠시만요. 음.
무중했네요. 무중. 그죠? 무중했으면은 무중, 무중을 만약에 받으셨다면은 저는 뭐 크게 손해 날 만한 자리는 없다고 보는데, 만약에 그 뒤 늦게 따라서 들어가신 거면은 조금 고생은 하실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조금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조금 감안해서 보시고요. 아, 주가는 당분간은 조금 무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절, 손절 못하겠어 죽겠어요. 손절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무중 후에는 주가가 좀 무난하게 계속 좀 횡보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살펴보고 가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돈방석에 앉은 프리첼님의 포스코케미칼은 괜찮아요. 그냥 좀 보시죠. 여기는 좋게 보고 있고요. 음극재 재료도 있죠. 파란불에 사셔가지고 그 평단을 좀 낮춰두세요. 그러면 별 걱정 안 들고요. 금호석유도 좋습니다. 다 좋아요. 근데 급, 좀 급등할 때 타셨군요. 다 좋은 기업을 가지고 계신데 실적 어마어마어마하게 나올 거라고 막 얘기 많았었죠. 실적 잘 나올걸요, 여기. 좋게 봅니다. 옛날에 작년에 십만 원 초반대에 추천드렸었죠. 그래서 좋게 봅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올 줄은 몰랐어요. 지금 삼십만 원 하나요? 거의 갈랑말랑 하고 있죠. 이렇게까지 올 줄은 몰랐는데요. 결국에는 뭐 실적이 좋아서 움직인다는데 뭐라 합니까? 그냥 뭐 응원하고 지켜봐 줘야 되겠죠. 그리고 파라다이스는요. 잠깐 차트, 요 차트 잠깐 볼게요. 음. 경기 회복 국면에서 조금 급등을 줬네요. 그죠? 그래서 급등하셨을 때 타셨으면 좀 더 길게 걸릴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뭐 요 정도는 회복을 어느 정도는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 오십까지 모르겠어요. 삼십 정도는 그냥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믹 고점에 들어갔을 때, 고점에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도 안 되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비싸면 좋은 종목이 아닌 거예요. 그 개념은 알고 계시죠? 곡소리 매매법. 네, 곡소리 날 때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자, 볼게요. 노울림의 이엔드디 삼십오 층 이십 주 물이라도 탈까요? 하셨는데요. 삼십구 층 이엔드디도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어떻게 됐는지. 괜찮게 봤는데 저는 최근에 좀 많이 뺐네요. 삼만 원 초반까지 뺐네요. 근데 여기 뭐냐면은 그 이에스지잖아요. 지금 굉장히 핫하죠, 이거. 환경을 보호하면서 사회적 책임도 지고, 그 다음에 지주와 주주 관계, 그리고 어디야, 소비자와 또 이해관계까지 다 생각하면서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뭐 나아가자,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런 현지의 지금 뭐라 그래야 될까, 그 글로벌 그 친환경 그 방향성하고도 좀 잘 맞죠. 그래서 괜찮다고 보고요. 요 펀드로도 돈 엄청 몰리고 있어요, 지금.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코넥스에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에스지 환경으로 봐야 되는 기업이에요. 그냥 기업 그 가지고 있는 방향성 자체가 자동차 매연이나 뭐 배기 그쪽 이제 저감해주는 저감 장치 하고 있죠. 여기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국내에 제가 알기로는 중소기업 가운데서는 여기서 최초로 했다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주가가 좀 근데 굉장히 힘이 없네요. 최근에 많이 빠졌네요. 그죠? 조금 지켜보고 가시죠. 이엔드디 같은 경우는 좀 지켜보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제가 좀 커피를 한 잔 마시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주말, 지금 비 오는 주말이라서 굉장히 운치가 있네요. 그죠? 잘 보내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